멕시코시티 남부의 중심부에 영감을 주는 숲으로 둘러싸인 흔적을 남긴 대학이 있습니다. 1976년부터 인터콘티넨탈 대학, 과달루페 선교사들에 의해 설립된 WIC는 명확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지도하고 가르치며 수천 명의 젊은이들을 목적 있는 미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4,000명 이상의 학생들로 구성된 공동체입니다. 25,000명 이상의 졸업생과 800명의 교직원 및 행정직원들이 이 교육 프로젝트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가치, 우수성, 그리고 헌신으로 가득 차 있으며 국내외 기관들로부터 인증을 받았고 공인된 센터입니다. 여기서는 모든 발걸음이 품질로 뒷받침됩니다. 우리는 대면, 하이브리드, 온라인 방식으로 제공되는 24개의 학사 과정을 3개의 주요 부문에 걸쳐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강과학, 비즈니스, 사회과학, 그리고 우리 국제선교학 연구소에서는 인문주의적이고 글로벌한 시각으로 철학과 신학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더 성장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건강, 기업 혁신, 인간 개발, 커뮤니케이션 등 분야에서 3개의 전문 과정, 10개의 석사 과정, 5개의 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다문화적입니다. 우리는 외국인을 위한 스페인어 프로그램과 영어로 진행되는 철학 및 신학 강의 과정으로 전 세계에서 온 학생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에서는 이론이 실제로 체험되며 연계 프로그램, 언어 인증, 전문센터, 100개 이상의 지속교육 과정, 150개 이상의 디플로마 과정 및 학생들이 세상을 변화시킬 준비를 할 수 있는 실제 경험을 제공합니다. WIC는 단순한 대학이 아니라 가족입니다. 인간적인 감각을 가진 리더십이 태어나고 비판적 사고, 신앙, 과학, 봉사가 꽃피우는 곳입니다. 모든 교실에서, 모든 말에서, 모든 꿈에서 인터컨티넨탈 대학교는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당신은 우리와 함께 발자취를 남길 준비가 되었나요?